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 오늘 저는 토요일, 예, 아침 일찍 좀 어디를 가고 있는데 아침에 비가 오려고 하는지 약간 흐린 듯 합니다. 어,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여기 수원, 오산, 서오산 아이씨죠. 예, 아이씨를 좀 통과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오송이에요. 오송. 예. 아마 세종을 가려고 했었는데 아마 세종은 시간이 되면 잠깐 들릴 것 같고, 일단 오늘은 오송을 가려고 제가 지금 이 도로를 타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어떤 도로냐 그러면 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예요.
하이패스 차로로 정상 진입하였습니다. 카드 잔액은 이만 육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예, 예전에는 평택 화성간만 이렇게 연결했는데 어느 순간 세종까지 이 도로가 연결되어 가지고 지금은 이 수원에서 뭐 화성, 평택, 아산에서 천안 쭉 내려가서 세종까지 연결되는 이러한 교통 라인입니다. 어, 부동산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교통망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죠. 어떤 교통망이에요? 바로 지티엑스, 예, 이런 노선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죠. 어, 최근에 뉴스에 보니까 뭐 이제 B 노선이 이제 조만간 착공에 들어간다, 이런 말이 있죠. 인천에서 저기 남양주까지 연결되는 그런 라인인데, 최근에 보면 이러한 부동산 쪽에서도 교통망이 왜 중요한지 너무나 많이 부각되고 있어요. 어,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어, 지티엑스는 역세 광역철도권 라인이 중요하고, 그리고 이 수도권 외곽순환도로가 좀 중요하고, 그 다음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수도권하고 연결되는, 어, 주요한 고속도로 라인, 예, 그게 가장 이제 첫 번째고, 그 다음 그 지자체 내에서 다시 이러한 고속도로랑 연결되는 그 다음 도소, 어, 도로망들, 예, 그 뭐 지자체 주변으로 사 차선 도로가 난다든가, 또 지자체 내에서도 또 추가적으로 도로가 개설된다든가, 아니면 새로운 고속도로 라인이 건설되고 아이씨가 새로 만들어진다든가, 또 아니면 기존의 고속도로에서 제이씨가 만들어져서 새롭게 연결되는 도로축이 어딘지, 아, 이런 것을 좀 보시면 도움이 될 듯해요. 그래서 제가 교육을 할 때도, 어, 이런 교통축, 에, 서해안 라인 축으로 주요한 교통축이 무엇인지 이렇게 가끔 말씀드리는데, 그는 모든 분들이 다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어, 왜 이러한 축들이 변화되고 거기에 축들에 연결되는 다시 새로운 축이 어디로 되는지, 에, 그런 것을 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좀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예. 부동산 공부는 아무래도 주택이랑 토지는 전혀 다른 성향의 분야 같아요. 예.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도심권 위주로, 어, 지방에도 도심권 위주로 이렇게 많이들 보시죠. 어, 뭐 상급지가 어딘지, 뭐 대장주가 어딘지. 근데 토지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 토지도 그 지자체마다 그런 급이 다른 토지들이 있죠. 어, 그러한 토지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어느 지역에 어느 지자체에 거점 개발이 되는지, 아, 그리고 이러한 교통축이 어디에 거점 개발을 거쳐가는지, 예, 그러한 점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상 이런 교통축입니다. 아, 사실 그래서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 이러한 도로축도 정말 중요한 이러한 축이죠. 왜냐하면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에 연결되는, 예, 다음 이어지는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 그것도 만들어지고, 또 그 다음 그 다음 이러한 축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 도로를 타고 아산까지 가다 보면 어, 천안 아산간 고속도로가 또 만들어지고 있죠. 어, 막 개통이 뭐 내년을 지금 목표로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고속도로에서 다시 어디로 이어져요? 예, 당진 천안간. 예, 천안 아산에서 완공되면 다시 아산에서 당진까지 연결되죠. 그러면 이러한 도로망들이 쭉 다 연결되는 겁니다. 어, 이제 그러한 것을 볼 수 있고, 대부분 다 그 해당 지자체에 이러한 신설 교통망이 이어지면 아이씨를 만들려고 많이 이제 노력하시죠. 어디 지역에 아이씨를 이제 해달라. 근데 그러한 아이씨 지역을 또 다시 들여다보면 새롭게 신규 산업단지를 또 조성합니다. 어, 그 늘 패턴이 있는 거예요. 어, 어느 지자체의 핵심 축을 따라서 새롭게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아이씨가 만들어지고 그 아이씨의 인근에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또 거기에 주거가 들어오고 상업지가 들어오고 또 물류에 필요한 공장 임대를 하시는 분들이 그 지역의 실수요자가 투자를 하시고, 예, 그렇게 함으로써 이 토지의 집가 상승 패턴이 흘러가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그 인근에 새로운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고, 예, 그러한 도시개발 되면 이제 누가 들어와요? 어, 땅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빠지고 이제 집을 투자해서 이익을 보려고 하는 그 다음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집을 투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또 인구가 들어오면 그 다음 그 인근에 주거시설 외에 어, 이런 이제 주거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 상업이나 식당 이렇게 하려면 또 설설 들어오시고, 또 거기에 또 영향을 받아서 그 주변에 토지 가격이 올라가고, 예.
그렇게 모든 패턴이 흘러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심축 도로가 그 지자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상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저기에 이러한 교통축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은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들도 이러한 도로를 한번 좀 달려보시면서 막연하게 달리는 게 아니라 어, 이 도로가 왜 만들어졌지? 어, 이 도로가 만들어짐으로써 이 도로가 어디로 연결되지? 어, 그러한 부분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 이러한 토지 공부하시는데 정말 도움이 될 듯 싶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꼭 한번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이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를 타시고 한번 쭉 달려보세요. 예, 아침 일찍 한번 이렇게 달려보시면 정말 기분이 좋으실 겁니다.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